전국의 대학생들이 통일을 주제로 펼친 열띤 토론의 장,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통일부 남북관계관리단에서 전국 대학생 통일토론 경연대회가 열렸습니다. 통일교육 선도대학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된 이번 경연대회에는 전국 마흔다섯 개 대학 예순세 개 팀이 참가했고 결선에는 네 개 팀이 겨루게 됐습니다. 준결승의 주제는 대북 심리방송에 대한 찬반입니다.
토론 주제는 우리 심사위원님들, 남성, 여성, 각 분야 전문가, 국제정치, 비교정치, 정치사상, 인권, 평화, 핵 문제 등 다방면에 대한 이 전문가들이 모여서 현 시점에서 가장 시적절한 문제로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심리전은 물리적 충돌 없이 상대방의 판단과 행동을 유리하게 변화시키는 강력한 수단으로 대북 심리방송은 이를 평화적으로 구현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독일 통일의 사례에서 이러한 가능성을 볼 수 있습니다. 서독이 동독 주민들에게 외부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체제 열등감을 자극하고 반체제 의식을 고취했으며 결과적으로 동독 체제 붕괴와 독일 평화 통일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대북심리 방송은 십칠 시경 방송을 시작하여 이 길 십삼 시경 전파되는 밤 내내 울려 퍼지는 방송입니다. 현재 북한은 대북심리 방송을 무력화할 수 있는 방해소음을 개발하여 북한 주민들의 방송 청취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나라의 접경지역 주민들은 매일 불쾌한 주, 주파수를 들으며 일상을 이어나가느라 정신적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저는 강화도에 자주 다니면서 봉사활동을 하다 보니까 주말마다 그 강화도 복지관에 다니시는 어르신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봅니다. 그러다 보니 그분들이 지금 대북 심리방송 때문에 어떤 문제를 겪고 있는지 그래도 이야기를 들으면서 서로 좀 이해도 할 수 있었고 이제 이 주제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결승전에서는 한국의 핵무장에 대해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변화하는 국제 정세 속 핵무장은 국방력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북한은 사실상의 핵 보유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동안의 국제적 제재와 한국의 외교적 노력에도 불구하고 한반도 긴장은 극도로 고조되어 있으며 비핵화는 불투명합니다. 더해 북한은 최근 북러 협정을 통해 대칭전력 보강에 나섰습니다. 북한이 세계 군사력 이 위인 러시아와 군사 협력을 강화하고 무기를 공급받는 정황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압도적인 비대칭 전력인 북핵이 확고하고 대칭 전력에서의 우위가 불투명해진, 불투명해진 상황에서 한반도의 군사적 균형성을 찾기 위해서는 한국의 핵 보유가 필수적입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핵무장은 결국 엔피티 체제 위반과 핵 확산으로 평화를 해치는 결과를 불러일으킵니다. 결국 일본과 대만의 핵무장이 근거가 될 것이며 이는 중국과 러시아의 핵무력 강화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동북아시아의 핵능력 확산은 결국 전 세계적인 군사적 긴장과 불안을 야기할 것입니다. 핵무장은 대북정책의 목표인 북한 비핵화와 한반도 통일의 장애물이 될 것입니다. 또 핵 확산 방지 논리를 무너뜨리고 북핵 고도화의 명분을 주게 됩니다.
토론을 통해 서로 다른 생각과 관점을 공유합니다.
도서관이나 혹은 인터넷에서 논문들을 찾아보면서 이제 이론을 기반으로 이제 좀 설득력 있는 주장들을 쓰다 보니까 저희 스스로도 공부가 되고 또 이제 이번 토론들을 통해서 반대측의 의견을 통해서 또 새롭게 배우게 되는 측면이 있어서 이번 시간을 통해 저희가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었던 시간이 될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이견을 조율해 타협점을 찾아가는 과정, 토론. 이 과정에서 바로 우리가 바라는 통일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